지난 3월 20일 일본 전문가 회의에서 일본 전체 국민의 79.9%가 판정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보고되었습니다. 원래 이 내용은 일본 내에서도 비공개였지만 오사카 지사가 이러한 사실을 숨기고 갈 수 없다며 공개해버려 상당한 논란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신들은 일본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판정자 수가 가장 이상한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3월 14일은 87명, 15일은 30명, 16일은 17명, 20일은 60명, 22일은 10명으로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변동률이 이상할 정도로 극심한데요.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가 변동률이 낮고 비슷한 추이를 보여주는 것과 사뭇 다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니 도대체 일본만 왜 이러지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전 세계 언론들이 일본에 대한 의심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 다음으로 일본이 급증할 것이라는 기사를 게시하며 가장 우려스러운 곳으로 일본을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상황이 심각해진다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도쿄는 평소와 다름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유럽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적극적으로 대응을 펼치고 있는 것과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이라는 것인데요. 이러한 비판이 이어지자 일본 당국은 공격적으로 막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해외 언론들을 살펴보면 일본이 도쿄올림픽을 무리하게 개최하기 위해서 일부러 상황을 축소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 언론들도 일본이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자 일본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NHK 방송에 따르면 지난 3월 20일 일본에서 이번 사태를 분석하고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문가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수많은 일본 전문가가 참석한 회의가 진행되고 결과를 발표했는데 상황 분석 및 제언이라는 보고서에는 일본 상황을 분석한 후에 일본 국민들을 위한 제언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현재 홋카이도는 2월 28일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주말 외출 자제를 호소했습니다. 그 후에 증가가 둔화되었다고 주장하지만 여전히 명확하게 종식을 향하지 않았고 오히려 놀라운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일본 내에서 산발적, 지역적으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인을 모르는 판정자가 계속 증가하는 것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 발생해서 전국적으로 확대된다면 일본에서 대규모 확대는 피하기 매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전문가 회의가 발표한 상황 분석 및 제언에는 일본의 충분한 조치가 없을 경우에 어떠한 상황이 발생할지에 대한 홋카이도 대학의 니시무라 히로시 교수의 통계 방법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라 내용은 비공개 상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후생노동성 요시다 의정국장은 오사카부 지사를 만나 오사카부 효고현에서의 긴급대책 제안이라는 제목의 제안서를 전달하고 내용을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 제안서에는 후생성 현재 대책본부에 참여하고 있는 히로시 후카이대 교수가 3월 16일 작성한 것으로 오사카부 효고현 지역의 현황과 향후 전망 그리고 대책 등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히로시 교수는 해당 문건에서 일본이 전국적으로 2월 14일경부터 증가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특히 오사카부 효고현 전역에서는 추적 불명의 판정자 사례가 매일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히로시 교수는 이미 일본은 원인을 판정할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어 급격한 증가가 시작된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히로시 교수의 통계에 따르면 현재 일본이 유럽과 비슷하다고 가정했을 때 일본도 유럽처럼 점점 급속도로 증가하다가 50일째가 되는 날에는 일일 숫자가 5,414명에 달할 정도로 증가해 최후에는 일본 인구의 79.9%가 판정될 것으로 보인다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오사카 지사는 인터뷰를 통해 이 문건은 당초 비공개 상태였지만 전문가 회의에서 나온 설명이기 때문에 중요한 사실이라고 판단해 추후에 공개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사카 지사는 당연히 일본 내에서는 이렇게 엄청난 숫자가 나올 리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겠지만 나는 오사카 지사로서 이러한 정보를 보고도 무시할 수 없었고 또한 숨기고 가는 것 역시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공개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일본 인구는 대략 1억 2,600만 명입니다. 그런데 인구의 80%라면 대략 1억 80만 명이라는 것인데요. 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만약 정말로 히로시 교수의 주장대로 된다면 일본은 상상하기 어려운 상황이 도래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분석에 따라 전문가 회의에서는 일본 당국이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전문가 회의에서 부대표를 맡은 오미 시게루 이사장은 전국적인 대규모 이벤트 개최를 주최자가 리스크를 판단하도록 결정한 것에 대해서 폐쇄되지 않은 옥외에서 열리는 것이라도 전국적으로 불특정한 다수의 사람들이 참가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파급될 우려가 매우 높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본 국민들이 이벤트 참여를 신중해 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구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는 잘 지켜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유럽과 미국 등에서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식해 적극적인 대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최선을 다해 상황을 회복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현 시대의 흐름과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본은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지난 3월 22일에도 대규모 이벤트가 개최되었습니다. 사이타마 현 지사는 직접 22일 SNS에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 격투기 이벤트 K1이 개최된 것에 대단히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현 지사는 K1 개최에 대해 몇 번이고 자숙해달라고 협조를 요청했지만 주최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3월 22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 참석한 관객 수는 6,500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주최 측에서는 최선을 다해 예방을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이벤트에 참석한 팬들은 주최 측에서 환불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티켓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 부득이하게 찾아왔다고 불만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각종 이벤트를 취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발생한 일이라 모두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일본의 K1 개최보다 수천 배나 큰 미국의 각종 스포츠 개최도 미루고 있기 때문이죠. 메이저리그 경기도 이번 상황을 심각하게 생각해 연기를 감행했으며 언제 다시 시작할지 기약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까지 시즌이 진행되고 있었던 영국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등등 유럽의 대부분 축구리그가 잠정 중단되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돈보다는 인류의 건강을 우선순위에 두었기에 가능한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반대의 선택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상황인식이 아니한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에서는 지금 벚꽃 축제가 한창이라고 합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따뜻한 겨울의 영향으로 1953년 통계 작성 이후 가장 빠른 3월 14일에 개화가 된 것이었습니다. 올해 벚꽃이 활짝 핀 시기는 평년보다 12일이 빨랐으며 지난해보다 5일이 빨랐다고 합니다. 수많은 일본인들은 전 세계 우려에도 불구하고 화려하게 핀 꽃을 보기 위해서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걱정도 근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벚꽃을 구경하기 위해서 삼삼오오 모여들었고 아무도 제지하거나 막는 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지난 3월 21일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도쿄올림픽 성화 봉송을 보기 위해서 5만 2천 명에 달하는 인파가 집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노력했으나 예상 인원보다 훨씬 많은 5배가 넘는 인원이 몰려들어 상당한 소동이 빚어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당연히 성화봉송을 취소했어야 정상이지만 일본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전 세계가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펼치고 있지만 일본은 정반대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올림픽은 인류의 평화를 목적으로 개최하는 것입니다. 미국 신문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지난 3월 20일 도쿄올림픽을 취소하거나 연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성화봉송 행사가 열린 것에 대해 국제올림픽위원회와 일본 당국이 도쿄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완전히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거듭 비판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한 이후 10년 가까이 됐지만 현재 일본은 방사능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숨기기에 급급하고 있습니다. 일본 곳곳에서 기준치 이상의 방사능이 검출되고 있는 실정이었지만 일본은 도쿄올림픽을 강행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은 방사능과 다릅니다. 방사능과 달리 얼마 지나지 않아 금방 드러나기 때문에 일본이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은 투명하고 정확한 정보 그리고 참신한 아이디어로 전 세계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연일 세계 언론에 소환되며 세계 각국이 앞다투어 설치하고 있는 드라이브 스루는 물론 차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워킹 스루 시스템까지 전부 한국에서 제일 먼저 창안해 설치한 것들입니다. 현재 한국은 적극적인 대처로 추세가 꺾이며 상황이 좋아지는 반면에 미국과 유럽 등이 안 좋아지자 한국은 미국과 유럽 등을 돕기 위해서 한국의 사례와 시스템을 해외에 적극 소개하며 데이터를 공유하는 한편 한국 정부는 해외에서 유입되는 사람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3월 25일부터 인천공항에 대규모 워킹 스루 시스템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보다 6배에서 7배 빠르게 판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군다나 이제는 경영난을 겪고 있는 상인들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드라이브 스루 시스템을 이용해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자치구에서는 예약 대출 서비스인 도서 드라이브 스루 시스템을 선보이는 동시에 전자책 비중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는 전 세계가 칭찬할 만한 대단한 아이디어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자문관인 동시에 세계보건기구 WHO 이사회 일원인 리치 아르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근 며칠간 한국과 이탈리아의 그래프를 비교 분석해왔다. 보면 볼수록 한국을 배워야 한다는 확신이 들었다. 이탈리아는 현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한국의 모델을 채택해야 할 것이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일본은 비상사태 선언 해제 이후 연일 코로나 감염자 숫자가 최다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30일 교토신문에 따르면 138명에 달하는 신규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100명이 넘는 것은 3일 연속이며 도쿄의 신규 감염자 수는 54명으로 5일 연속으로 50명을 돌파한 상황이죠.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은 코로나 검사를 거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일본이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다시 비상사태를 재선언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흘러나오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경제 수치가 곤두박질 치고 있어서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의 코로나 피해가 아시아 최악이라는 일본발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심지어 설상가상으로 코로나보다 몇 배는 더 무서운 지진까지 도쿄를 위협하고 있다는 뉴스까지 보도되어 일본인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소다로 일본 부총리 겸 재무장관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본인들은 민도, 즉 국민성이 높아서 코로나 희생자가 적다.
그 발언에 일본 네티즌들마저도 어리둥절해야 하더니 만 79세 아소다로를 향해 왜 정년퇴임을 하지 않는가라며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당연히 아소다로의 주장은 엄연히 사실이 아니며 세계 각국의 언론들은 일본이 코로나 감염자 수와 희생자 수를 은폐하고 있는 등 통계를 조작하고 있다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수상한 정황이 일본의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일본 내에서도 엄청난 비판이 쏟아지자 아소다로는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은 강제력이 없다. 강제력을 쓰지 않으니 한국과 같이 취급하지 말라라고 말하며 또다시 망언을 했습니다. 정말 언제나 한국에 태클을 거는 일본입니다. 한국은 강제력을 쓰지 않고 있으며 K방역과 첨단 기술을 활용해 코로나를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본이 비상사태 선언을 하면서 한 달 반이라는 기간 동안 자숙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본은 강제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비상사태 선언이라는 단어 자체에서 의미를 짐작할 수 있듯이 결과적으로 강제력을 행사한 것과 같은 동일한 효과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강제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는 모순된 주장을 늘어놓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일본의 상황이 최악인데도 불구하고 아베는 비상사태 선언을 해제하면서 이 모든 것이 일본 모델의 힘이라고 자화자찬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정면으로 비판하는 일본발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지난 6월 29일 일본 매체 마이니치 북스에 따르면 민도가 높은 일본은 괜찮다라는 것은 허구이며 일본의 코로나 피해는 아시아 국가 중에서 최악이라는 썬데이 메일의 기사를 게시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시마다 야마나시대 학장은 일본 정부가 PCR 검사를 억제하는 방법으로 감염자 수를 낮추는 등 통계를 조작하는 것이야말로 일본의 수치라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감염 상황이 은폐되고 있는 일본의 위기 상황을 고발했습니다. 여기서 야마나시 대학은 감염병 지정 의료기관은 아니었지만 의학부와 부속병원을 가진 지방국립대학으로 일본에서 어느 기관보다 신속하게 코로나 대응을 한 곳입니다. 또한 시마다 야마나시대 학장은 솔선수범을 통해 학내와 의료체제를 정비해 PCR 검사를 위한 드라이브스루까지 빠르게 설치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PCR 검사 부족을 일본의 치욕이라고 단언했으며 세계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 대학의 검사 여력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각 대학이 봉기해야 한다고 호소해 화제가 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PCR 검사는 코로나 감염 여부를 유일하게 진단할 수 있는 검사법입니다. 그래서 세계는 PCR 검사를 확대하며 감염자를 폭넓게 파악해가는 방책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일본만 달랐다는 것이죠. 지난 2월 17일에 37.5도 이상의 발열이 4일간 지속될 것이라는 상담 진료의 기준을 마련했고 2월 24일에는 전문가 회의에서 PCR 검사의 자원을 중증화인 경우에 집중시킨다라는 방침을 통해 오히려 검사를 억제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PCR 검사를 집중시키는 것이 효율적이라 보았으며 만약 경증 감염자까지 병원에 입원한다면 일본 병원들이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논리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제는 둘 다 잘못된 것입니다. 고립된 감염자가 집단 감염을 만들지 않는 한 다른 사람을 감염시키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근거한 것이지만 코로나는 경로 불명의 무증상이거나 경증인 감염자로부터 감염이 퍼질 수 있는 맹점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경증 환자는 병원에 입원할 필요도 없이 호텔이나 숙박시설에서 치료할 수 있는 등 유연한 대응을 할 수 있었는데 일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기사에서는 이미 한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방식을 해결책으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아베가 이렇게 검사를 억제했던 이유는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일과 더불어 도쿄올림픽을 예정대로 실시하고 싶었던 것이 주요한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들과 비교해봐도 일본의 PCR 검사 수준은 최저 수준이며 감염자 수는 낮게 나타나고 있지만 상당히 많은 수의 감염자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일본은 개발도상국 레벨에 해당하는 PCR 검사 정도밖에 하지 못하는 대실패를 초래했습니다. 일본에서 희생자 수가 적은 것도 검사 자체가 적어서 확인하지 못했다고 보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러한 증거는 바로 일본의 국립감염원 데이터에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국립감염원에 따르면 초과 희생자 수가 특이하게 도쿄의 평균 2월이나 3월보다 늘어났다는 것이죠. 즉 일본에서 통계로 표면화된 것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어느 누구도 코로나 대응을 잘못했다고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한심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기사에서도 일본은 융통성 없고 고집만 센 오류주의와 자화자찬만 만연해 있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아시아 국가에서 최대의 피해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일본 매체 문춘 온라인에 따르면 일본의 의료 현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쿄 의사회장은 일본 정치인들을 향해 제발 현장에 직접 방문해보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도쿄는 병상 확보도 여의치 않은 가운데 코로나 감염 추세가 증가하면 도쿄의 병원 시스템이 붕괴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최근에 비상사태 선언 해제 이후에 일본에서 감염자 수가 폭발하자 일본은 그나마 대책을 세우고 있던 코로나 대응 전문가 회의를 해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역시 아베다운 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일본 내에서 비판이 거세게 일어나자 지난 6월 28일 일본 매체 아베마 타임즈에 따르면 니시무라 경제재상 담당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문가 회의를 폐지한다는 말은 일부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반성합니다. 사실 폐지가 아니라 새단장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일부에게 조언을 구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누가 봐도 말장난 수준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에 대해서 폐지라고 말하든 새단장이라고 말하든 결국 전문가 회의를 폐지하겠다는 의미이면서 핑계가 어처구니 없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은혜를 입은 전문가 회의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해산하다니 니시무라 담당상이야말로 빨리 사임해야 합니다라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현재 일본은 코로나 때문에 가시밭길을 걸어가고 있어 숨기기에 급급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난 6월 23일 동양경제 온라인에 따르면 코로나 제2파보다 더 무서운 도쿄 지진이 기다리고 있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긴급사태 선언이 해제되고 일본의 거리에 인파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가슴을 쓸어내고 있지만 코로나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지진의 무서움이란 그 파괴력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에서 어느 정도 지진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에 그 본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30년 전에도 도쿄에 30년 안에 지진이 일어난다는 말을 들었고 결국 30년이 흘렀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지진이 언제든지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어차피 말뿐인 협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본 기상청의 지진 발생 데이터를 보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매월 진도 1 이상의 지진이 백수십 차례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국토와 문화는 지진에 의해 형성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실제로 간토지방, 즉 도쿄를 포함한 일본 중부에 있는 지역은 진도 4 규모의 지진이 매월 1회 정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체의 흔들림을 느끼지 못하는 진도 3 규모의 지진은 며칠에 1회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에서는 일상적인 자연현상이 지진인데 일본에서 공포스러운 지진이 발생하는 빈도는 100년에 5회 정도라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 30년 사이에 대지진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엄포가 아닙니다. 더군다나 지진이 발생할 장소는 인구가 매우 밀접해 있는 도쿄나 도카이 난카이 지역입니다. 도쿄대학 지진연구소 및 지진예지연구센터장인 히라타 교수는 과거 100년에 5번이 지진이 발생했다는 것은 앞으로 100년에 5번 정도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도쿄를 포함한 아래 지역에서 지진이 일어날 확률은 30년 동안 70%라고 합니다. 특히 통계를 확인해 봤을 때 30년 사이에 진도 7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일본이 지진에 대비가 잘 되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지진은 예측하기 매우 어렵다는 것이 문제이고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일본의 대응 매뉴얼은 엉망진창인 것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일본 입장에서 보면 기도하는 심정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기사에서는 이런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인과응보, 자신들이 한 일은 반드시 자신들의 몸에 닥친다. 인간이 지구의 환경을 파괴해 그 영향이 지구에 끼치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진 역시 인간이 지구에 행했던 염치 없는 행동에 대한 보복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현실이 인과응보와 정말 어울리는 사자성어입니다.
일본은 전범국으로서 여전히 전쟁 범죄에 대해 사죄와 반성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독도 도발과 수출 규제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인과응보란 선을 행하면 선한 결과가 뒤따르며 악을 행하면 악한 결과가 뒤따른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일본이야말로 인과응보의 뜻을 되새겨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